2023년 7월부터 9월 사이 김건희 씨가 연락을 주고받은 사람은 81명입니다. 이 가운데 모두 13차례, 도합 4시간 26분 48초로 가장 긴 시간 통화한 번호가 있었습니다. 이 번호의 명의자, 바로 관상가이자 풍수지리가 백재권 씨였습니다. 백 씨는 윤석열 정부의 대통령 관저 이전 과정에 관여했다는 의혹을 받는 인물입니다. 경찰 수사 과정에서 백재권 씨가 공관을 방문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백 씨는 군사시설보호법 및 군사기밀보호법 위반 혐의로 고발됐지만 경찰은 백 씨의 출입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군사시설을 해할 목적이 없다는 이유 등으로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. 이렇게 논란이 된 후에도 김 여사는 백 씨와 연락을 이어간 건데 통화는 아침과 낮 그리고 자정 이후 새벽까지 시간대 상관없이 이뤄졌습니다. 동물 관상가로 유명한 백 씨와 윤 전 대통령 부부의 인연은 2017년부터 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백 씨는 연재 중이던 칼럼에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이던 윤 전 대통령을 공포의 악어 관상이라고 분석했고 이후 김건희 씨에 대해서는 공작상이라며 영부인이 될 관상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.